좋은아침. 순삼 안녕. <laughs> 아, 이뻐라. 순삼이도 이쁘고. 아이고 이뻐라. 얼굴 좀 봐. 더미. 아이고 더워서 거기 있구나. 춘삼이가 좀 아무나 안아달라고 그러고. 춘삼 긁었어.
올라타면서 이렇게
<laughs> 아유.
아니 올라타면서 그 찍었거든. 아이고 봐라 저거 봐 씨.
춘삼. 이야, 온통 꽃이야. 그지?
아니 올라타면서 허벅지를 발로 찍어버려.
아이고. 아이고 어떡해. 잠깐만. 벚꽃이 필요해. 진짜.
원래 올라타면
춘삼, 어머야. 벌써 이렇게 컸네. 하루 만에 이렇게 달라지고. 요 꽃 맺힌 한입사가 와, 봐라.
찍혔어.
아이고. 아이고, 이뻐라. 아, 아직도 일이 끝이 안 났네, 그지, 춘삼? 빨리 하자. 오, 이뻐라. 아, 이뻐라. 도대체 잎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심으면서 잎을 많이 따줬는데도. 와, 이쁘다. 춘삼, 그렇게. 멍순 덥다, 그지? 이 빨간 땅이 너무 삭막해서 또 막 앞에 가서 이걸 따서 온데 심고 있어요. 더 잠깐 스톱하고 더우니까. 그지? 무슨 여름 날씨 같아. 엉돌, 그지? 자, 빨리 정리하자. 이따 봐. 모두 모두 멋진 주말, 멋진 봄날. 안녕.